예, 감사합니다. 세월이 흘러서 벌써 12월 1일이고 첫 주일입니다. 어쨌든 지난 1년 동안 다사다난했는데 우리 모두가 어려움 없이 여기까지 왔습니다. 또 어떤 사람은 기쁘고 어떤 사람은 슬프고 근심 많지만 그러나 어쨌든 세월이 흘러서 여기까지 왔고 또 흘러갈 겁니다. 그리고 주님이 때가 되면 우리도 주님의 부름에 다 응해야 할 그런 인생입니다. 좀 더 슬퍼하지 마시고 근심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말고 믿음 안에 늘 승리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. 오늘 보니까 <clears throat> 이 7장에는 6장부터 그 예루살렘에 교회에 큰 핍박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믿는 자들이 다 뿔뿔이 흩어졌는데 특별히 주님이 이 빌립을 택하시고 빌립으로 하여금 복음을 전도하게 했습니다. 주의 사자가 천천사지요. 성령이 빌립에게 일어나 남쪽 가라. 그러니까 이 빌립이 당시에 북쪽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남쪽 가라. 갔다고 그랬습니다. 이 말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순종하라는 거죠. 우리는 거의 다 성경을 알고 읽고 기도 많이 합니다. 그러나 항상 그 기도는 나를 위한 기도입니다. 그래서 주님이 가라 하는데 우리 따져보잖아요. 이거 가면 내가 좋을까 나쁠까, 돈을 벌까 안 벌까, 저 인정받을까 안 받을까 늘 따진다는 얘기죠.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니까 빌립이 그냥 주님이 가라 하시니 거기가 어딘지 모르는데 갔다고 그랬어요. 가서 보니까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내시가 거기 있었다는 얘기죠. 이 말은 간다게란 말은 우리가 바로라 하면 이집트 왕을 우리가 다 바로라고 그러잖아요. 마찬가지로 에디오피아 왕을 전부 다 간다게라 그렇게 얘기하죠. 근데 그 간다게는 남자나 여자나 마찬가지 모두가 다 왕은 다 간다게라고 부릅니다. 그러니까 이 에디오피아 여왕의 이름은 뭔지 몰라요. 그러나 그가 왕이라는 건 알 수 있죠. 근데 그 에디오피아 왕의 왕국에 여기 내시란 말은 국고를 맡았다는 말은 오늘날로 말하면 재무부 장관쯤 되는 아주 높은 관직에 있는 사람인데 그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왔다 그랬어요.
근데 이 내시의 이름도 모르고 그의 경력도 아무것도 모릅니다. 다만 그가 그 에디오피아는 이집트 저 남쪽에 있습니다. 멀죠, 아주. 근데 그 먼데도 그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예배하러 왔다 그랬어요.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거는 우리가 안식일을 지켜야 합니다. 근데 그 안식일을 지킨다는 말은 우리 잘 알잖아요. 그 안식일을 지키면 영육간에 복 준다. 다 알아요. 근데 우리가 잘 못해요. 근데 이 내시는 에디오피아 그 먼 곳에서 예루살렘까지 아마 몇 달 걸렸을 거야. 왔는데 장사하러 왔거나 누굴 만나거나 무슨 누구 회의하러 온 게 아니라 예배하러 왔다 그랬어요. 그건 다 간두고 오직 예배 때문에 예루살렘에 왔습니다. 저와 여러분도 주일이 됐다 하면 다 놔두고 예배하러 교회에 와야 합니다. 이것이 첫째입니다. 근데 우리는 주일날 여러 가지 일이 있잖아요. 누구 만나야 되고 어디 가야 되고 매일 다 있습니다. 근데 우리는 항상 그것이 먼저예요. 이 내시는 이름도 없어요. 이 내시는 그 당시에 아무에게도 인정받는 직업이 아니에요. 우리나라 말로 하면 고자예요. 옛날에 우리나라도 그 내시는 섹스를 못하게끔 그 고환을 다 잘라버렸어요. 중국에는 그보다 더하게 아주 몽땅 다 잘라버렸어요. 그러니까 중국 내시는 더 심하죠. 근데 한국엔 고환만 잘랐는데 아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 내시도 그 당시는 고환만 잘라놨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이거는 결혼할 수도 없지만 어떤 내시로서 충실하지만 그러나 거기에 대해서 그가 근심하거나 걱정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오직 주님을 알았다는 얘기죠. 어떻게 해서 에디오피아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졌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러나 어쨌든 그가 예수를 믿었어요. 그래서 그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왔어요. 그러니까 우리는 어쨌든 주일이 됐다 그러면 먼저 다 내려놓고 먼저 예배가 먼저라는 얘기죠.
근데 그가 예루살렘에 와서 예배 다 끝나고 돌아가는데 그가 좀 여왕의 국고를 맡았으니까 지금 말하면 국무원이니까 그냥 온 게 아니라 수레 타고 왔다. 말 타고 온 게 아니라 말이 끄는 수레 타고 왔다는 얘기죠. 근데 그가 가면서 아, 예루살렘은 참 멋지구나, 근사하구나, 다시 한번 또 와야지, 그런 생각하지 않고 보니까 성경을 읽고 있었다. 그 당시에는 신약이 아니라 구약이죠. 그가 여왕 왔다가 수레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었다 그랬어요. 이 내시는 보니까 아주 믿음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가 그 먼 곳에서 예배로 예루살렘에 왔고, 예루살렘에서 예배 다 끝나고 집에 가면서 풍경 좋은 게 아니라 성경책 보면서 갔다 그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말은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어떤 예배에 집중해야 된다는 얘기죠. 근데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오면서 다른 생각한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그 세상 것 때문에 교회 예배에 집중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. 근데 내시는 오면 가면서 항상 그 말씀에 충만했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그가 성경을 봤는데 뜻을 잘 모르겠어요. 근데 그 몰라서 쩔쩔매고 있는데 성령이 빌립에게 이렇게 수레 가까이 가라 지시를 받았어요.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음성을 들었다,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라고 얘기해요. 그 말이 맞다고 저는 믿습니다. 근데 이때 빌립에게 그 성령이 나타나서 그에게 가라. 그래서 갔어요. 가보니까 그 내시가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었다. 읽고 있는 게 들렸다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아마 그가 큰 소리로 읽은 것 같아요. 그죠? 눈으로 본 게 아니라 큰 소리로 읽으니까 따라가는 빌립이 다 듣고 있다는 얘기죠. 우리가 본문에 보면 우리는 성경을 많이 읽어야 돼요. 우리가 말씀을 읽어야 믿음이 생기죠. 그 믿음이 생겨야 우리가 열심을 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내시는 기독교인도 아닌데 그가 예루살렘에서 예배 드리고 가면서 이사야 서를 읽었는데 도무지 이해가 갈 수가 없었다고 그랬어요.
이 말씀 들으면 아마 이 초대교회니까 그 당시 에디오피아에는 교회가 없었거나 아니면 전도자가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나 어쨌든 내시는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고 예배 끝날 때 성경책을 읽으면서 갔는데 전혀 이해가 안 됐다. 근데 하나님이 그를 어여삐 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빌립보로 너 거기 가라. 가다 봤더니 이사야서를 읽는데 말하되 이거 깨닫냐? 이거 모르겠다 그랬어요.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합니다. 이 내시는 그 성경에 대한 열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혼자 읽고 그냥 모르면 넘긴 게 아니라 그걸 읽고 그 말씀이 무엇인지 알고자 했습니다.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어떤 건 모를 때가 많이 있어요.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. 그래서 그냥 읽고 그냥 넘어가고 또 넘어가고, 그래서 아, 구약은 너무 힘들다. 신약부터 해. 그래서 하다 보면 좀 더 힘들어져요. 그럼 또 덮어놓고 그러다가 그냥 1년이 지나가 버려요. 옛날에는 그랬어요. 근데 이 내시도 그랬던 것 같아요. 저는 몰라. 이해가 안 돼. 어떻게 할까 하는데 마침 이 빌립이 와서 아느냐? 모르겠다. 이게. 누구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다. 그래서 오늘날에는 기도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목사님 설교로 다 배우잖아요. 근데 이때 빌립은, 이 내시는 그렇지가 않았어요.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그가 빌립을 만났어요. 그리고 그가 빌립을 통해서 같이 앉아라. 아니 그냥 지나가도 아무 생각 없잖아요. 그 틀리니까. 이 에디오피아 사람이고 유대인이니까 전혀 관계가 없는데 불구하고 아느냐? 모르겠다. 그러니까 올라가서 가르쳐줘라. 같이 앉았다고 그랬어요. 읽어보니까 이사야서 53장이에요. 이사야 53장은 주님의 수난에 대한 말씀이죠. 그가 수난당하고 십자가에 죽고 무덤에 묻히고 그 사흘 만에 부활한다는 그 말씀이에요. 그러니까 아마 이 내시가 주님의 부활을 믿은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무슨 말인지 전혀 이해가 안 된다는 얘기죠.
그래서 빌립을 청하고 빌립이 그 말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얘기해 줬다, 그렇게 얘기했어요. 이 말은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 묻혔을 때 예루살렘에 있던 어떤 두 부부가 엠마오로 내려갔어요. 이제 끝났다. 우리 고향 가자 라고 할 때 누가 함께 얘기하는 사람이 있었어요. 이게 너무나 재밌었어요. 저녁이 되니까 같이 저녁 먹읍시다. 그래서 같이 저녁 먹으면서 예수님이 다 말씀해 줬더니 그 마음이 뜨거워졌다. 근데 주님이 없어졌어요. 그리고 그 마음 갖고 뜨거운 마음 갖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왔다 그랬어요. 빌립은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그 주님의 탄생부터 시작해서 부활까지 또 재림까지 다 복음을 전했다 그랬어요. 또 주님은 그 제자들에게 자기 모든 일을 다 가르쳐 줬다고 그랬어요. 그래서 믿었다는 얘기죠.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이게 뭔가라고 의심하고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. 그거 다 알고 믿어야 된다는 얘기죠. 아직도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에 대해서 의심한다라면 우리는 아직 성숙한 믿음에 이르지 못했다는 얘기죠. 근데 이 내시가 그냥 무식자가 아니에요. 특별히 국고 맡았다 하면 재무부 장관인데 그가 아무것도 모르고 그걸 했겠어요? 아마 그 장관 중에서 가장 아마 똑똑하거나 유명한 사람이 국고를 맡았을 거예요. 마치 가룟 유다가 제자 중에서 가장 똑똑했어요. 마찬가지로 이 내시도 그 장관 중 가장 똑똑했어요. 근데 그가 복음을 읽고 그 복음의 말씀을 듣고 길 가다가 그 마음에 감동받고 주님이 그리스도임을 믿고 고백하고 물이 있으니까 세례받는데 무슨 꺼리낌이 있느냐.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. 당시에 예수 세례받는다는 말은 내가 예수 믿는다는 말이고 예수 믿는다는 말은 핍박받는다는 얘기죠. 근데 이 내시는 그 핍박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이게 내가 무슨 꺼리낌이 있느냐, 나 핍박받아도 괜찮다는 얘기죠.
초대교회에 우리 한국의 교회, 기독교가 생겼을 때 많은 사람들이 교회 가는 거를 꺼려했어요. 그래서 대놓고 말하지 않았어요. 어떤 사람은 그래서 찬송가 성경 듣는 때는 꼭 이렇게 뭐 싸가지고 가방 속에다 넣고 뭐 딴 척하면서 그렇게 다녔어요. 왜? 부끄러워서. 근데 이 내시는 전혀 부끄러움을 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물 있으니까 내가 세례 받겠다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핍박받는 거, 부끄러움 당하는 거 아무 상관 없다는 얘기죠. 근데 오늘날에도 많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부끄러워해요. 부끄러워, 무슨 얘기네요. 어쩌면 그것 때문에 손해가 있는지도 모르지요. 꼭 주일날에 교회 가야 되는데 어떤 딴 일도 있을 거고 회사에 일할 수도 있는 거고 그것 때문에 많이 아마 따져볼 거예요. 이 꺼리낌이 된다는 거죠. 아, 믿어야 말까 하는 거. 근데 이 내시는 전혀 꺼리낌이 없다. 무슨 꺼리낌이 있느냐? 이게 내가 세례 받겠다. 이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그가 내가 공식적으로 많은 사람에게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증거하는 거죠. 보여주는 거죠. 근데 사실 교회가 세례를 주는데 오늘 전부 다 교회 안에서 주잖아요. 사실은 물가에 가서 많은 사람이 보는 데서 물에 세례 받는 것, 저는 그게 옳다고 봐요. 저 말씀, 저도 한번 그렇게 하고 싶어요. 세례 받았지만 한번 물속에 들어가서 다시 세례 받고 많은 사람이 올라온다는 것. 근데 초대교회는 그랬잖아요. 그냥 빌립도 그랬던 거예요. 이 내시도 그랬어요. 아마 그가 세례 받는 게 무언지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아마 본 적이 있는지도 모르죠. 그러니까 우리가 물속에 들어가서 세례 받는 게 뭐 어떠냐 하고 다시 둘이 세례 받았다. 그래서 세례 받음으로 이 에디오피아 내시는 아마 성경에 보면 첫 번째 그리스도인인 것 같아요. 많은 사도들이 에디오피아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라는 말은 없어요. 뭐 사마리아나 딴 데 가서 복음을 전했지만 이 에디오피아에는 가서 전했다라는 말이 없는 거 보니까 아마 이 에디오피아 내시가 첫 번째로 세례받고 가서 복음을 전하지 않았나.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는 건 전혀 꺼리낌이 아니라는 얘기죠. 근데도 꺼리낌 하는 사람이 많이 있다는 얘기죠. 왜? 부끄러워서. 그게 무슨 뭐 꺼리낌인지 모르겠어요. 우리가 다른 일을 하면 아무 부끄러움이 없어요.
근데 예수 믿는 게 부끄러운가? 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 내시나 우리가 빌립 집사님을 합해보면 우리가 배울 게 꼭 있어요. 뭡니까? 첫째는 말씀을 꼭 읽어야 된다. 여러분 말씀 꼭 읽으세요. 그것도 어쩌다가 아니라 매일같이 읽으세요. 정해놓고 우리가 한 장은 읽든 두 장은 읽든 세 장은 읽든 꼭 읽어보세요. 그렇게 계속 하다 보면 믿음이 조금 생기는 거죠. 그 만약에 읽다가 전부 이해가 안 간다. 그러면 전화하세요, 목사님한테. 아주 친절하게 가르쳐 드릴 거예요. 저도 이때 우리 애가 미국에서 읽다가 모르면 전화해. 아버지 이게 무슨 말이에요? 그러면 그건 이런 거야 하고 가르쳐주죠. 왜 모르니까 물어보는 거예요. 모르는데 물어보는 건 전혀 부끄러움이 아니에요. 어떤 때는 목사도 모르는 게 있어요, 솔직히. 그럼 그 전에 책도 봐야 되고 기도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하다 보면 나중에 또 알게 됐죠. 그러니까 이 내시는 전혀 모르는 것 때문에 빌립에게 배웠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성경을 꼭 읽자. 물론 저도 뭐 계속 읽어요. 그래서 저도 제가 매일 읽잖아요. 매일 5장 읽자. 5장 읽어요. 그래서 주일날은 10장 읽자. 그래서 오늘 아침에 10장 읽고 왔습니다. 왜? 제가 하나님과 약속했잖아요. 내가 우리 사람하고 약속한 게 아니라 우리 아들하고 한 게 아니라 주님, 내가 매일같이 5장 읽는데 주일은 10장 읽겠습니다. 어딘가 10장이 긴 데가 있어요. 그러면 오전에 5장 읽고 집에 가서 5장 읽고 10장 읽는 거예요. 그러면 1년에 이게 한 번 한 반쯤 읽는 것 같아요. 그럼 2년이면 3번 읽는 거 아니에요. 그렇게 읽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내시도 집에 가면서 졸거나 풍경 보는 게 아니라 성경 보다가 아, 이게 무슨 말 좋은지 모르겠다. 근데 하나님이 여기 빌립을 보내시고 그거를 이해시켰다는 얘기죠. 여기서 이해했다는 말은 은혜 받았다는 얘기죠. 그래서 그거 은혜 받았어요. 그래서 은혜 받는 건 어때요? 세례 받는 게 아무 꺼리낌이 없다는 얘기죠. 여러분이 은혜 받으시면 교회 오는 거 아무 걱정이 없어요. 그렇게 은혜 받아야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드릴 때 또 은혜 받는 거죠. 그렇게 은혜 받아야 교회 생활이 기쁘고 즐겁고 모든 거 다 이해할 수가 있어요. 은혜가 안 되면 전부 다 그 꼬리가 되는 거예요. 예, 꼬리가 돼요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더 그것 때문에 더 믿음이 나빠지는 거죠. 그 믿음은 뭐 연수에 따라서 좋아지거나 뭐 학식이 많아서 좋아지거나 그러지는 않아요. 이 내시 보니까 그날 은혜 받았어요. 이 성경 읽다가. 그러니까 첫째는 우리가 성경을 읽자는 얘기죠. 꼭 읽으시기 바랍니다. 이제 다 지나가요. 12월이만 지나가면 또 지나가는데 우리가 지금부터 기도하고 내가 내년에는 꼭 읽겠습니다. 기도하시고 우리가 여러 번 결심하잖아요. 내가 내년에는 꼭 읽겠습니다. 그래서 그냥 몇 번 하다가 지나가는데 새해에는 꼭 결심 이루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읽어야 지식이 생기죠. 물론 우리가 예수 믿는 건 지식으로 아니에요. 그러나 여기 보니까 누가 물어보면 아니면 전도할 때 예수가 누군가를 가르쳐줘야 되잖아요. 근데 나도 모르는데 무조건 교회 나와, 교회 나와, 교회 나와 그러면 잘 몰라요. 교회가 그렇게 좋은지를 몰라요. 그러나 이 빌립처럼 내시에 대해서 다 얘기해주면 꺼리낌이 없다는 얘기지요. 내가 성경에 대해서 모르는데 뭐 무조건 나오라고만 하면 처음엔 예라고 대답하지만 그러나 나중에 그것이 더 귀찮아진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꼭 성경 읽으시고 성경에 대한 지식을 꼭 가지시기를 바랍니다. 내 믿음에도 그것이 플러스가 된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교회 나오는 것도 좋지만 교회 나와서 말씀대로 사는 것 더 좋다는 얘기입니다. 거기 보니까 이들이 세례 받았어요. 받았는데 그 뒤에 보니까 내시는 38절에 39절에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갔다. 기쁘게 길을 갔다. 내시는 처음으로 예수 믿고 처음으로 세례 받았어요. 세례 받고 물에 올라올 때 빌립은 올라가고 내시는 너무너무 기뻤다는 얘기죠. 그가 에디오피아에서 예루살렘 올 때는 그렇게 큰 기쁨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나 예루살렘에 와서 세례받고 그리고 예수 믿고 돌아가는 길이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. 어디 기뻤다 그랬어요. 여기서 기쁨은 잠시의 기쁨이 아니라 아주 긴 기쁨을 말하지요. 이 말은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으면서 기뻐해야 된다는 얘기죠. 우리 여러분 예배 끝나고 집에 갈 때 어떤가 하세요? 아, 오늘 가면 무슨 일 해야지, 집에 가면 뭐 해야지. 그것 때문에 기쁨이 없다는 얘기죠. 그러나 내시는 예수 믿고 세례받고 올라와서 길 가는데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. 그러므로 우리도 예배 드리고 집에 가는 길은 언제든지 주일인지 수요일이든지 이 기쁨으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. 그 기쁨이 있어야 예수 믿기가 수월하고 좀 더 교회를 나오고 싶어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 기쁨을 전할 수 있다는 얘기죠.
그래야 잠깐만 주일을 기다려지죠. 어쩌다 살다 보니까 내일 주일이야, 내일 일요일이야, 그럼 부랴부랴 안 갈 수도 없고 교회가 나오잖아요. 그러나 기쁘면 그 주일을 기다려지는 거죠. 이 내시가 집에 가는데 그 기쁘게 아마 왜 갔을까요? 많은 사람들에게 나 세례받았어, 그 예수 믿어라고 증거하고 하려고 아마 기뻐서 간 것 같아요. 그렇지만 그거 숨길 거 아니에요. 그러나 그는 꺼리낌 없이 세례받고 기쁘게 집으로 돌아갔다 그랬어요. 오늘도 여러분이 예배드리고 집에 가는 길에 이 기쁘시기 바랍니다. 오늘만이 아니라 매일 예배 올 때마다 예배 드리고 갈 때마다 늘 이런 기쁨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야 저희 여러분이 예수 믿는 데 더 좋고 기쁘고 모든 일이 형통함을 받을 줄 믿습니다. 이 에디오피아 내시가 그 먼 곳에서 예루살렘에 와서 그냥 힘들고 기쁘게 그 짜증내면서 집에 갔다면 그 삶이 아무 형편없어질 거예요. 그러나 그가 먼 길을 와서 예수 믿고 세례받고 기쁨으로 돌아갔다. 그 삶이 기쁨으로 넘칠 줄 믿었습니다. 이런 기쁨이 저와 여러분에게 매일같이 항상 있으시기를 바랍니다.